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, 미국놈앤드류라고 합니다. 요즘 발로란트 유입이 좀 생겨서 새로운 시리즈 좀 시작하고 싶어요. 발린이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들 알려드리고 그 실수들을 어떻게 피해야 할지 알려드릴게요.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을 됩시다. 자, 이제 시작해볼까요? 넥스트! 첫 번째 주제는 발린이 분들이 자주 앉는 버릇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습관적으로 앉아서 고쳐야 된다는 고민이 되게 많더라고요. 일단 왜 앉는 게 안 좋냐면은 누구랑 에임 싸움을 하고 있으면은 거기서 쉽게 못 빠지고 저 티어에서 헤드 맞을 확률이 올라가요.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앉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다른 문제점의 증상으로 봐요. 발린이 분들이 앉는 이유 여러 개 있는데 제일 큰 이유가 4개인 것 같아요. 첫 번째 이유는 반동 잡기 위해서 하는 것 같아요. 제 무빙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발린이 분들이 반동을 못 잡아서 일부러 이렇게 앉으려고 하는 겁니다. 근데 이 게임에서 솔직히 반동 잡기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고 우리 보통 에임 싸움을 할 때 주로 점사 많이 사용해서 사격장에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에임 연습 영상 따로 있는데 이거 참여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피킹할 때 계속 이렇게 와이드 피킹을 자주 해서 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제 무빙 강의 영상에서는 말했지만 와이드 피킹은 근거 있어야 하는 피킹입니다. 너무 생각 없이 계속 이렇게 와이드 피킹을 하면 안 좋은 습관이에요. 무빙 어떻게 쳐야 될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참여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위치를 잡는 거예요. 공격 때보다 수비 때 더 해당되는데 발린이 분들이 보통 수비할 때 한 명 잡고 못 빠지는 그런 자리들이 많이 쓰더라고요. 그런 위치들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앉게 되는 거죠. 예시 몇 개 보여드릴게요. 예를 들면 어센트 A 사이트에서 이런 자리랑 이런 자리보다 조금 더 안전하게 이런 박스 뒤에 있는 거 훨씬 더 좋죠. 여기서 여러 각으로 이렇게 날 수 있고 그리고 다시 숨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여기서 근처에 있으면은 최대한 좀 잡고 죽는 경우가 많죠. 물론 우리가 입구할 때 샷건이나 이런 SMG 들고 있으면은 가끔씩은 괜찮을 수 있지만 주로 더 안전한 자리들 이렇게 선택하는 게 더 좋습니다. 마지막은 킬 욕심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적을 보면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마인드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앉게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수비할 때 우리가 사이트를 지키고 있으면은 보통 2명 정도 있고 공격팀이 러시하면 5명 있잖아요. 근데 그런 상황에서 우선 목표 킬로 하고 무조건 한 명 잡고 간다는 마인드로 가지면 안 돼요. 왜냐면은 1대1 교환 계속하면 공격팀이 쉽게 사이트 먹을 수 있고 팀원들이 백업 오기 전에 우리가 이미 죽어 있을 거예요. 러쉬 아니어도 보통 공격팀이 다 이렇게 같이 다녀서 트레이드 킬 당할 확률이 높아서 차라리 이렇게 몇 번 쏘고 빠지다는 마인드로 하면 게임 훨씬 더 많이 이길 거예요.
수비할 때 최대한 오래 사는 게 제일 좋죠. 왜냐면은 제가 항상 말하지만 1대1 교환이 항상 공격팀한테 유리한 상황입니다. 왜냐면 수비 입장에서 우리가 이렇게 지켜야 할 곳들이 이렇게 많은데 공격팀이 그냥 다 같이 다닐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만약에 피킹 처음 했을 때 이렇게 총알 못 맞추면은 차라리 다시 이렇게 빠지고 반동이 다시 초기화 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피킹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다른 각에서 나오고 싸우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이렇게 하면 적들이 쉽게 우리 잡을 수 없고 우리가 더 조금 오래 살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다음부터 게임하실 때 이런 상황들이 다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 봐요.